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중국의 국토는 러시아, 캐나다, 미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사 위, 인구는 인도 다음으로 이 위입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면적은 약 백 배에 이르고 인구는 스물여덟 배나 더 많습니다. 여러분은 중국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병마용, 삼국지, 서유기, 한자, 사 대 발명품, 황사, 무협영화, 경극, 팬더 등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중국 음식일 것입니다. 땅이 넓고 인구가 많으니 자연스럽게 많은 요리들이 발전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대 중국인들은 자신들의 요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중국 요리의 특징은 재료의 선택, 칼질의 방법, 불의 세기와 사용시간, 조미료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으며 오천 년도 더 전에 불고기와 생선구이 등의 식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위 시대에 쓰여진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농서인 제민요술에는 이백여 종 이상의 중국 요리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제민요술은 육 세기 전까지 축적된 농업 생산 기술과 경험을 상세하고 체계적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이는 당시 중국 농업의 발전 수준이 이미 세계 선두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후세 농업기술 발전에 매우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수당 오 대 시대에는 특색 있는 요리와 식이요법이 새로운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원, 명, 청나라 시기 중국 요리는 크게 발전하였으며 종류는 수천 가지가 넘었습니다. 현대 중국 요리에는 많은 유파가 있으며 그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고 대표성이 있으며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요리는 보통 팔 대 요리라고 불리웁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마라탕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마라탕을 먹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기름이 적지 않은 음식입니다. 즉 중국 음식은 볶음 요리가 아닌 탕을 끓일 때도 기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렇게 직접 기름을 넣기도 하고 간혹 보기만 해도 뭔가 건강해 보이지 않는 이 빨간색 양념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양념은 호고 디리아오라고 부릅니다. 훠궈 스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이두에 따르면 이 훠궈 양념은 뼈로 우려내는 탕, 생선탕, 닭고기탕 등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즉 이름은 훠궈 양념이지만 훠궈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중국 인민들이 매운맛을 느끼고 싶으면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요리 양념인 것입니다. 가격도 보통 오백 그램에 이십이 원 정도로 매우 저렴합니다. 한국인이 보통 음식에 매운맛을 내고 싶을 때 고추, 고추장, 고춧가루를 사용하는 것처럼 중국인들은 훠궈 양념과 두반장을 주로 사용합니다. 훠궈 양념의 주성분은 소기름, 식용유, 두반장, 생강, 마늘 등으로 주로 기름과 매운 재료를 합쳐서 만든 것입니다. 물론 한국도 국이나 찌개 끓일 때 쇠고기 다시다나 미원 같은 인공 조미료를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동네에서 김장하는 걸 보면 미원을 막 쏟아붓는 이웃들도 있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미원과 같은 인공 조미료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더해 기름 성분이 많은 훠궈 양념까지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십여 년 전쯤 수출한 제품에 문제로 유럽 출장을 갔는데 당시 중국에서 그 제품을 생산한 회사의 대표도 같이 갔습니다. 한족이었죠. 보통 해외 출장을 가면 등급이 높은 곳은 아니더라도 호텔에서 머무는데 그때는 한인 민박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마침 고객사의 생산 공장 근처에 적합한 숙소도 없었고 고객사에서 근무하는 직원의 지인이 운영하는 민박이라서 상부상조한다는 의미로 그렇게 결정되었던 것 같습니다. 가보니 비록 넓지는 않았지만 편안한 잠자리였으며 저녁으로 불고기 정식도 제공해 주어서 저는 상추에 마늘, 파채 등을 올려 맛있게 불고기 쌈을 싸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갔던 중국인 사장의 표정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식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더니 결국 잠자리가 불편하다는 핑계로 호텔로 옮겼습니다. 나중에 동행했던 조선족 직원을 통해서 진짜 이유를 들어보니 제가 맛있게 쌈을 싸 먹었던 상추, 생마늘 등의 채소는 짐승들이나 먹는 건데 자신에게 줬다며 매우 불쾌해했다고 합니다. 채소는 최소한 기름에 한번 데치거나 찜을 하던가 끓이던가 하는 식으로 조리를 해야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요리라는 뜻입니다. 물론 지역별로 차이는 있습니다. 북쪽에서는 한국처럼 상추, 고추 등 조리되지 않은 채소를 먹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는 남쪽으로 가면 갈수록 채소를 날로 먹는 경우는 크게 줄어듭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중국 인민들의 사고방식에도 변화가 있어서 요즘 큰 마트에 가보면 밀키트 형식으로 포장 판매되고 있는 샐러드를 많이 볼 수 있기는 합니다. 또한 메이투안에서 검색해보면 사무실이 많은 지역 근처에는 건강식, 다이어트 음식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문적으로 샐러드를 판매하고 있는 배달 전문 식당들도 많습니다. 물론 아직 주 수요층은 젊은 사람들, 특히 여성들이 대부분이기는 합니다. 즉 아직까지 중국의 기성세대들에게는 조리하지 않은 채소는 많이 낯선 음식인 것입니다. 중국 마트에 가보신 분들이 한국하고 비교해서 가장 신기하다고 말하는 몇 가지 중에서 하나는 식용유를 판매하는 코너가 굉장히 넓고 용량도 오 리터가 기본일 정도로 크다는 것입니다.
중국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타오바오에서도 해바라기, 유채, 땅콩, 생선기름 등 다양한 종류의 식용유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중국인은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많은 식용유를 사용하기에 가정용으로 저렇게 큰 용량의 식용유를 판매하고 있는 것일까요? 기름이 많으면 더 맛이 있습니다. 고대에는 고에너지 식품, 특히 지방이 풍부한 식품이 인체의 에너지 비축에 매우 중요했습니다. 지방은 대표적인 고에너지이며 지방 일 그램당 생산되는 에너지는 탄수화물 및 단백질보다 훨씬 높습니다. 인간의 진화 과정에서 뇌의 발달은 생존에 있어 중요했으며 지방이 제공하는 높은 에너지는 건강한 두뇌의 발달의 초석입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에 대한 선호는 어느 정도 뇌의 고에너지 필요에 대한 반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에 대한 우리의 선호는 단순한 군침이 아니라 인류의 오랜 진화 과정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국가들에서 식용유로 음식을 볶는 조리 방법은 굉장히 보편적이며 가장 인기 있는 조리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만큼 식용유 사용이 많고 볶음 요리에 대한 편중도가 지나치게 높은 국가는 없습니다. 도대체 중국인들은 언제부터 그리고 왜 그렇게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게 된 것일까요? 인간의 번식은 기름과 뗄 수 없으며 중국의 식용 기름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고시대 인류는 사냥을 통해 음식을 얻었고 이러한 동물의 지방은 고대인이 얻는 지방의 주요 공급원이었습니다. 옛날 주나라 때 식용 동물성 기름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식용 방법은 기름에 넣고 고기를 삶는 것이고, 두 번째 방법은 기름을 바른 후 불에 굽는 것이고, 세 번째는 직접 기름으로 음식을 튀기는 것입니다. 설문해자는 서기 백 년경 시션이 일만 자에 달하는 한자에 대해 본래의 글자 모양과 뜻 그리고 발음을 종합적으로 해설한 책인데, 기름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기 전 과거 중국인들은 뿔이 있는 동물의 기름은 지라고 불렀고 뿔이 없는 동물의 기름은 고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소나 양의 기름은 지, 돼지의 기름은 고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하지만 기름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후로는 지는 지방을 가르치는 말이 되었고, 고는 현재 피부 크림 혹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연고, 치약, 챕스틱 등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선진시대부터 후한 말기까지 사람들은 주로 다양한 동물성 기름을 통해 지방을 섭취했습니다. 주나라 무왕은 수만 마리의 야생동물을 사냥했는데 고기를 먹는 것 외에 동물성 지방을 추출하는 게 주요한 목적이었습니다. 식물성 기름은 초기에 공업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방수천, 유지우산 등. 또한 삼국지 만총전에 따르면 위군 장수 만총이 전쟁 도구로서 검은깨 기름을 사용하여 화공으로 오나라의 십만 대군을 물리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비교적 초보적인 압착 기술이 등장했지만 이 시기의 식용유는 여전히 일부 귀족들의 사치스러운 즐거움으로만 사용되며 대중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동물성 기름이 먼저 사용되었지만 많은 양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대중적으로 널리 퍼지지 못했으며 식물성 기름 역시 당시 압착 기술이 효율적이지 못해 주로 공업용, 군사용 혹은 귀족들의 사치품으로 주로 사용되었기에 백성들 입장에서는 동물성 기름보다 더 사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큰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것은 실크로드가 만들어지면서부터입니다. 장치엔은 한 나라의 뛰어난 외교가, 여행가, 탐험가이자 실크로드의 개척자였습니다. 그는 서한시대 한 무제의 명으로 장안에서 출발하며 깐푸를 기자비로 삼아 백여 명의 사신을 이끌고 서역으로 떠나며 한나라에서 서역으로 가는 남북의 길, 명성이 자자한 실크로드를 개척했습니다. 후에 한무제는 장치엔의 군공을 치하하며 박망후라는 작호를 내렸습니다. 장치엔은 서역에서 외교 업무를 마친 후 많은 농작물을 가지고 돌아왔는데 그 중에 참깨를 도입하여 중국인들은 저렴한 식용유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마의 후자는 수입품임을 뜻합니다. 후로보, 후자오 역시 같은 이유로 앞에 후자가 붙는 것입니다. 이처럼 식물성 기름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지만 그렇다고 중국에서 볶음 요리가 바로 유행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당시 식물성 기름의 생산 기술은 아직 초보적인 단계였기 때문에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없었으며 더불어 중국 볶음 요리의 또 하나의 중요한 도구인 웍이 아직 대중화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대부분의 시기 동물성 기름을 사용했으며 송나라 이후에서야 식물성 기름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중원 왕조의 금속 제련 기술이 더욱 성숙해지고 철 생산량이 몇 배 더 증가하면서 조정의 철기 통제가 점차 완화되어 중요한 전략 자원이었던 철기가 민간에서 더욱 대중화되기 시작했는데 여기에는 요리에 사용되는 큰 가마솥이 포함되었습니다. 가마솥의 대중화는 식용유로 볶음 요리를 할 수 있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볶음 요리가 다른 조리법으로 만드는 것보다 맛있다는 것입니다. 원시인들이 익힌 고기를 먹은 후에는 다시 날것을 안 먹는 것처럼 볶음 요리를 먹은 사람들은 식용유를 이용한 조리 방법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으며 중국의 음식 문화 역시 이 시기부터 대폭발의 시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 과거 중국인들은 주로 동물성 기름을 섭취했었으며 식물성 기름은 생산의 어려움으로 인해 공업용, 군사용, 사치용 등으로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크로드를 통해 새로운 작물이 들어오고 식물성 기름 생산을 위한 압착 기술이 점점 발달하게 되면서 점차 식물성 기름의 사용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송나라에 들어서며 웍이 대중적으로 공급되면서 중국의 볶음 요리는 크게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요리는 그 종류가 수천 가지나 되고 조리법도 수십 가지라고 주장하지만 실제 일상생활에서 중국 인민들이 먹는 중국 음식 중 대부분은 식용유를 사용한 볶음 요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볶음 요리가 중국을 대표하는 조리법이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